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삼국지 무장을 여체화하여 성적 판타지를 극대화한 게임 삼국지 난무에 다소 뜬금없이 고구려의 재상 을파소 캐릭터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삼국지의 배경 위, 촉, 오 시기와 삼국시대 고구려는 시대적 배경이 맞으므로 고구려의 재상이 무장으로 등장했다는 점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localizing 측면에서도 바람직한 일일 수도 있죠. 다만 이 을파소가 고구려 시대의 고증을 따른 무장이 아니라 삼국지난무 원작에 이미 등장한 일본 야오이 시대의 여왕 히미코 캐릭터를 그저 이름만 홀랑 바꿔 나왔다는 점이죠. 사실 이 히미코란 인물은 일본 역사 무장을 다룬 수집형 알피지에서 여왕이자 무녀로 단골처럼 등장하는 인물이라 비밀로 넘어갈 만한 인물도 아닙니다. 실제 을파소 무장의 일러스트와 관련 카툰을 살펴보면 등장인물들이 야오 시대의 복식을 그대로 따랐고 히미코 역시 전통적인 일본 무녀의 모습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굳이 따져볼 것 없이 삼국지난무 해외 버전에서는 히미코란 이름으로 버젓이 출시되어 있죠. 실제 삼국지난무 공식 카페를 확인해보면 최초 무장도감을 올릴 때는 히미코로 소개했다가 올해 유월경 을파소로 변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생각해보면 공동 개발사인 스퀘어 에닉스가 멀쩡한 자기네 역사 무장을 이름을 바꿔냈을 리는 없고 국내 퍼블리셔인 한빛소프트의 결정이 아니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이런 성의 없는 그리고 또 무리한 판단은 어떻게 하게 됐을까요? 당연히 국내에 갓 출시한 게임에 일본 역사 무장을 출시하는 것에 대한 게이머들의 반감을 염려한 전략적 판단으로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삼국지 게임 자체가 소설적 측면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삼국지 난무는 그 중에서도 판타지성을 극대화한 작품입니다. 애초에 고증이랄 것도 없다는 얘기죠. 이 과정에서 무리하게 일본의 여왕을 우리나라 역사 속 위인으로 둔갑시켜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고구려 무장이라고 내놓은 것은 오히려 굴거부스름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히미코란 무장이 등장한다는 점 자체가 그다지 논란이 될 만한 건도 아니었지만 한빛소프트 내부에서 논란이 될 것으로 생각했다면 조금 더 진지하게 접근했어야 합니다. 정말 한국 게이머들의 정서를 고려했다면 일본 여왕을 고구려의 재상으로 둔갑시킬 게 아니라 사실대로 밝히고 원작 게임의 방향에 대해서 먼저 일본 무장이 등장하게 된 연유를 소상히 설명한 후 게임의 방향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그대로 출시하거나 한국 역사 속 localizing 무장을 준비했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얼렁뚱땅 속여 넘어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죠. 그저 논란을 덮기 급급한 기만에 가까운 운영 형태가 삼국지난무 자체를 받아들이고 즐기는 게이머들에게 어떤 신뢰를 줄 수 있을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